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저는 한국인입니다. 저는 서울에 삽니다. 고향은 부산입니다. 저는 일기를 씁니다. 저는 일본어 공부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리 です。私は韓国人です。私はソウルに住んでいます。ふるさとはプサンです。私は日記を書きます。私は日本語の勉強をします。 유리의 일기. 오늘의 제목은 私と似た後輩. 꽃 이름을 알고 싶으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일기입니다. 일 번 이십오 년 전 부산에 있었을 때 나를 닮은 후배가 회사에 입사했다. にじゅうごねんまえ、プサンにいた時、私と似た後輩が会社に入社した。이 번 그녀는 위트가 있고 성격이 쾌활하였다. 彼女はウィットがあり明るい性格であった。삼 번 나는 그녀에게 업무에 대한 도움을 준 기억은 없다. 私は彼女に仕事について援助を与えた記憶はない。사 번 나는 세상일이란 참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른다라는 생각을 한다. 私は世の中のことは全くどのように変わるかはわからないと思う。오 번 몇 년 전에 나는 그 후배를 만났다. 何年前に私はその後輩に会った。육 번 나는 새로운 업무를 그 후배에게서 배웠다. 私は新しい仕事をその後輩から学んだ。
칠 번 삼 일 정도 업무를 배웠다. みっかかんも業務を学んだ. 팔 번 나는 후배가 고마웠기 때문에 뭔가를 보답하고 싶었다. 私は後輩にお世話になったので何かをお返ししたかった。 구 번 후배는 나에게 말했다. 後輩は私に言った。 십 번 나에게 뭔가 고마움에 대한 보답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私に何かお礼のことはしないでください。 십일 번 누가 도움이 필요하면 그 어떤 사람을 도와주세요. 誰か助けが必要な場合、その人を助けてください。 십이 번 나는 멋진 그녀를 존경한다. 私は素敵な彼女を尊敬する. 네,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にじゅうごねんまえ、プサンにいた時、私と似た後輩が会社に入社した。彼女はウィットがあり、明るい性格であった。私は彼女に仕事について援助を与えた記憶はない。私は世の中のことは全くどのように変わるかはわからないと思う。何年前に私はその後輩に会った。私は新しい仕事をその後輩から学んだ。みっかかんも業務を学んだ。私は後輩にお世話になったので何かをお返しにしたかった。後輩は私に言った。私に何かお礼のことはしないでください。誰か助けが必要な場合、その人を助けてください。私は素敵な彼女を尊敬する。 네, 두 번 읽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일본어 문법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동사의 음편입니다. 테, 타, 타리, 타라가 붙었을 때의 동사의 발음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초금편이 되겠습니다. 오 단 동사 중에 어, 어미가 우, 츠, 루로 끝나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츠로 끝나는 동사 立つ입니다. 立つ, 立つ, 서다. 동사 원형입니다. 立ちます, 立ちます, 섭니다. 立って, 立って, 서고, 서서. 立った, 立った, 섰다. 立ったり, 立ったり, 서거나 서기도 하고. 立ったら, 立ったら, 서면. 네, 이상으로 일본어 일기와 일본어 문법 끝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꽃 이름은 토끼풀 클로바입니다.